반갑습니다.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서부 경남 소통과 연결을 책임지는 진주을 지역위원장 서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개소식은 첫 시작부터가 노래로 여러분들께 감동을 전하고 함께 하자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 같습니다. 네, 좀 또 다른 지금까지 진주에서 보기 드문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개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진주의 통큰 변화를 몰고 올 진주시장 갈상돈 후보님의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주 변화의 갈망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우리 아직 도착은 안 됐는데 우리 김경수 도지사 후보님, 그리고 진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우리는 변화의 날을 너무 오래 기다려왔습니다. 70년 동안 일당 독점의 폐해는 고스란히 진주 시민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진주의 품격은 현재 땅에 떨어지고 시민들의 마음은 갈갈이 찢겨져 있습니다. 기대와 설레임을 줘야 될 정치가 되어야 함에도 그동안 진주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몇몇 기득권의 좌지우지에 진주 시민은 소통의 길을 잃고 헤매야만 했습니다. 지금 진주는 대변혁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호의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바뀌고 경남이 바뀌는데도 정작 진주가 바뀌지 않는다면 진주 시민은 어떠한 변화도 혜택도 누리기 어려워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6.13 지방선거가 있는 전날 6월 12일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린 북미 회담이 싱가포르에서 열립니다. 늘 이념 팔이로 자신들의 권력을 이어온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걸림돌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온갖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세력 결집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 그 중심이 경남이고 또 그 중심이 진주가 될 것입니다. 그만큼 이번 지방선거에서 진주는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벌써 진주를 사수하지 않으면 무너진다는 상대방 측의 이야기들이 흘러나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무수한 음해와 가짜뉴스들을 접하게